자, 우리 두산로보틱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자, 유월 이십팔일 또 이렇게 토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 확실하게 돌파되면서 지금 상승의 파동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어, 주말인데도 당연히 주주님들께서는 주가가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좀 해소를 시켜드려 보고자 오늘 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앞으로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올라갈 것인가 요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그럼 이제 두산 로보틱스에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어, 두산 로보틱스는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쵸? 보시면 유월 이십삼일 영상에서 제가 요 불꽃주식 채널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다? 자, 이제 앞으로 두산 로보틱스라는 회사 조만간 전고점 돌파하러 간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회사고요. 이때 당시에 주가가 여러분들 얼마에 위치하고 있었다? 오만 팔천오백 원에 위치를 하고 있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우선 육만 칠천백 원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는 이건 아직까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자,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렸던 요 팔경 육천조라는 게 여러분들 어떠한 걸 의미를 하는 거냐면, 과거 여러분들 그 모건 스탠리에서 보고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아, 골드만삭스였죠. 자, 이제 이때 당시에 보고서를 여러분들 뭐라고 썼었냐면은, 자, 앞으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규모가 무려 팔경 육천조까지 커질 것이다 라는 이런 시장 전망 보고서를 내놓은 적이 있었고요. 과거 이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요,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판매를 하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는 최대 일경까지 매출액을 기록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게 굉장히 커져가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이제 발달을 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자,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정말 우리가 원하는 그 수준까지 발전을 시킨 다음에 그 소프트웨어를 이제 어, 제대로 이행할 수 있는 하드웨어에다 탑재를 시켜서 사람이 하려고 하는 일을 대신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지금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게 에이아이거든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 소프트웨어 쪽은요, 이제 아무래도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자회사죠. 오픈 에이아이, 뭐 구글, 어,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지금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럼 이 소프트웨어가 어느 정도 이제 발전이 됐을 때 이거를 이행할 수 있는 하드웨어는 누가 하고 있느냐? 여러 지금 로봇 회사들이 바로바로 지금 만들려고 굉장히 많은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도 여러분들 바로 누구다? 두산 로보틱스도 되는 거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 소프트웨어를 받아줄 수 있을 만한 하드웨어가 이제 어 나중에 이제 시장을 확실하게 이제 넓혀 나갈 수 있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좀 이 연결점이 되는 건데, 이 여러분들의 하드웨어를 제대로 생산할 수 있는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몇이나 된다? 다섯 손, 다섯 손가락 안에 꼽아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두산 로보틱스라는 회사는 결과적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여러분들 나중에 팔경 육천조까지 커질 것이다 라는 이런, 어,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에서 확실하게 이제 시장을 이제, 어, 선점을 해나갈 수 있는 이런 회사가 바로 두산 로보틱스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이 회사 시가총액이 지금 사조 삼천억인 게 저는 좀 상당히 낮은 시가총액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 말은 즉슨 이 회사가 앞으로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가 있는, 이 앞에는 십이만 사천오백 원을 돌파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 수도 있는 그런 회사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 뭐 해야 된다? 이 종목 매수해야죠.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까지도 돌파를 해주면서 상승 파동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우리에게 지금 매수해라 라고 지금 세력들이 신호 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다? 내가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딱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내가 지금 두산 로보틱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요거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두산 로보틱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그럼 내가 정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보고 싶네 하시는 분들은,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두산로보틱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두산 로보틱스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요즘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시장이 어렵죠. 자, 이게 뭐 시장은 계속해서 올라간다, 지수는 계속해서 올라간다, 벌써 뭐 삼천백 포인트가 이제 넘어섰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긴 한데, 아니 그렇게 됐으면은 내가 좀 물려 있었던 주식들도 올라오고 해야 되는데 딱히 뭐 올라가는 주식은 없어요. 지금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걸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시장의 트렌드가 바뀐 겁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과거에는 여러분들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은 전 종목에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지만 이제는 수급이 쏠리는 이런 종목들만 한정되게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수급이 쏠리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매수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장을 하루 종일 보면서 수급을 읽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뭐 회사 다니고 그러면 집안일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수급을 읽는 게 상당히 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사실상 시장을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좀 도움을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제 시장의 흐름을 하루 종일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의 조금이나마 도움을 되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주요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매 평일마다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유월 이십칠일은 여러분들께 어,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 자, 유월 이십칠일 언제예요? 금요일입니다. 제가 이 일진 디스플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려 봤거든요. 그러면 과연 이 종목이 어떻게 주가가 움직였는가 이런 걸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일진 디스플 일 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요, 장중에 무려 상한가를 도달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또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 이렇게 하루 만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급의 움직임만 제대로 파악을 해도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러면 내가 지금 하루 종일 시장을 볼 만한 이런 환경이 아니니까 내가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확실하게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같이 좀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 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요 링크 받아가셔서 딱 클릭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조재원님께서 또 열한 시 십삼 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 주셨는데, 제가 이런 분들 이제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조재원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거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 방에 실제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정말 요 텔레그램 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매일마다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요거를 어, 모든 시청자분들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좀 제한적인 인원들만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 내가 진짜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만 저에게 꼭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링크 받아가시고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일마다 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단타 종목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